자, 시작해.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장신축구선교협의회 장신리그 현장에 나와 있는 저는 조영찬.
저는 박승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지금 네, 이게 좀 처음이라 네, 생중계죠, 이거는?
네, 아프리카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생중계도 처음이네요. 근데 이거 생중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학우님들이 몰라요.
그러게요. 네. <laughs> 아무도 모릅니다. 네.
<laughs> 몰라서 이게 승균 부총무님이 좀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협의회 톡방에 그 장신축구라고 아프리카에서 검색을 하면 이게 또 방송도 올라가지만 생중계로도 된다라는 것을 좀 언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홍보를 좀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기 밑에는 이제 협의회 임원분들이 저기 나와 계시네요. 날이 오늘따라 날이 좀 햇볕이 쨍쨍해 보이는데요.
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도 크고요.
네네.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이제 어디 팀과 어디 팀이 붙는지 혹시
오늘 성령충만 팀과 12월 12일 팀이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성령충만 팀과 12월 12일 팀. 아, 기대되네요. 일단 성령충만 팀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난 학기 때 나는 축구 예수는 예수로 살고 네, 나충예살이라고 줄여서 부르곤 했는데요.
아, 그 팀이군요. 네. 네.
네, 그 팀이 이제 이름을 바꿔서 한번 네, 성령 충만이 아니라 성령 축만.
성령 충만으로. 축만. 네.
그렇죠. 성령 축만. 나는 축구 예수로 살고부터 시작해서 약간 네.
아주, 네, 이름이 정말 복음적이네요, 항상.
<laughs> 그렇죠. 네. 네, 뭐 그리고 이제 그에 맞서는 12월 12일 팀에 대해서 혹시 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12월 10일 이름이 되게 감성적이길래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싶었는데.
그렇죠. 네네. 네, 저도 그래서 이름 보고 되게 감성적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이름 짓기 귀찮아서 기독교 교육과 1, 2학번 친구들이 모였다 12, 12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laughs>
12월 10일 기독교 교과 1, 2학번 분들이 팀을 모았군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1, 2학번 분들이 모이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아, 네, 굉장히, 예.
네, 이제 다 이제 복학을 하시고 왼쪽 팀이 12월 12일인가요?
오른쪽 팀이 이제 12월 12일이고요.
아, 오른쪽 팀이 12월 12일이고
형광색. 예. 이제 뭐 저기 선축은 저기 성령축만에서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네, 성령 충만해서 하겠습니다. 네, 장신리그 개막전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경기에 대해서는 뭐 사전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단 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네, 정보가 없어서
일단 볼 터치하는 오, 방금 뭐였죠?
들어갑니다.
방금 기술? 네.
아, 지금 12월 12일 팀의 중앙미들 보시는 저 키 크신 분, 왼쪽 왼발 사용하시는 분, 저분이 정말 잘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네. 그렇군요.
네.
오, 지금 뭐죠? 뭔가 되게 네. 초반 접전.
아, 뚫었어요? 뚫었어요?
하지만 스로잉 아웃.
네, 스로인으로 연결됩니다.
네. 이번에 좀 눈여겨볼 것이 있나요? 크게 달라진 거 장신리그가 1학기에 비해서.
네, 1학기에 비해서 확실히 달라진 것은 예전에는 이제 신대원 학우회나 아니면은 학부 학생회에서 총학생회에서 진행을 했다면 이번에는 장신축구선교협의회와 신대원 학우회 그리고 학부 총학생회 세 협의회가 이제 같이 협력을 해서 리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네. 오,
네.
그렇군요. 일단 세 개가 동시에 연합해서 진행한다면 확실히 인력 면에서나, 네.
네. 그렇죠. 좀 수월한 면이 있겠죠.
어,
초반에 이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릴 수 있겠으나 이게 잘 정착이 된다면 어우, 지금은 장신리그는 시작부터 말씀드려야 되지만 부상 조심해야 됩니다.
오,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네, 부상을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길게 왔어요?
롱킥. 오. 지금까지, 네, 오, 오, 지금, 네.
오, 좋습니다. 네, 지금 원터치로 간결하게 연결을 해봤는데요.
시작하고 나서 아직까지 뭐 크게 유효 슈팅이 나오진 않았군요.
네, 그렇죠.
네. 중앙볼 싸움. 근데 항상 부총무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장신리그의 명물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요거
스로인 반칙이죠. 스로인 반칙이 한 경기에 한 번씩은 꼭 나옵니다.
한 경기 한 번 정도밖에 안 나오나요? 오, 오, 그렇군요.
보통 한 세네 번 나오죠. 네, 말씀드린 저분인데요.
이성재 선수네요.
아, 이성재 선수죠.
이성재 선수.
네.
저기 12월 12일 팀을 만든 이제 감독이자 주장.
아, 그렇군요. 오, 지금은 업사이드입니다.
너 업사이드기가 올라갔죠.
네.
오, 저 슛은 저거는 네.
네, 이거는 원래 경고 줘야 되는 그런.
<laughs> 뭐였죠 방금 윤태훈 선수의 슛은? 네.
장신리가 또 달라진 게 있다면 원래는 이제 지원받은 팀에서 부심을 지원받았는데 이제는 심판협의회를 꾸려서 심판진, 부심진 또한 아주 축잘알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음. 오. 기본 네네.
방금도 보기 어려운 그런 판정이었는데 업사이드를 아주 정확하게 봤네요.
그렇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공을 차시는 분들이 부심으로 섭외를 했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축구에 대한 이해를 확실히 있는 부심진들이죠. 예전에는 좀 급하면 축구 몰라도 그냥 빨리 승점 삭감되니까 빨리 나가 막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확실한 부심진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그렇군요. 네. 지금 치열하긴 한데 아직 이렇다 할 그 용마산 대폭발 슛 한번 나왔고, 네, 그거 외에는 네, 또 용마산 네.
아, 용마산. 네. 자, 드로잉 길게 갑니다.
오요, 저거는 뭐죠?
어우, 펀칭.
네, 슈퍼 스로인이네요.
펀칭이 근데 지금 장갑이 없으시네요.
아, 장갑을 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노란색. 네.
아,
지금 아닌가요? 일단 장갑인 이제 물품 양 팀에 다 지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불편해서 안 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그건 자유죠, 이제. 네. 오, 헤딩을 멋지게 해주시는 선수.
자, 길게 봤습니다.
오, 열심히 달려가지만, 어,
아, 살려내지 못했고요.
12월 12일 팀에 아까 말씀드린 저 중앙 미드필더 저분이 keeping이 정말 좋아요. 몸을 상당히 잘 쓰시고 그리고 왼발 슈팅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영상이 지금 흔들린다는 피드백이 있네요.
아, 그런가요?
아프리카 진출하셨네요. 네, 반갑죠? 네, 반갑습니다. 영상이 흔들려요? 제가 지금 손으로 <laughs> 잡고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잠시 조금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니, 이게 둘이 잡는다고 해결될 것 같진 않고 제가 조금 자세를 낮춰서 겸손하게,
네네. 아, 여기다 될까요?
네. 네, 이러면 좀 흔들림이 덜한가요? 지금? 좀 겸손 모드로 지금 무릎을 꿇고.
네.
네.
저도 무릎 꿇고.
그래도 흔들리나요?
자, 길게 봤어요?
네. 오!
아, 잘 잘랐습니다. 어우, 3연속 헤딩.
오. 저희가 아셔야 될 게 이게 아프리카도 찍고 있지만 동시에 다른 카메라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 흔들리는 영상도 그대로 이제 올라가니까요.
자, 기회입니다. 아, keeping이 안 됐네요. 네, 장신리그는 들고 차는 게 불가능합니다.
중계
찍고 차거나 손으로 던져야 되는데요.
아직 처음 진출하신 것이기 때문에 네, 중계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네요. 네. 이제 저희 미디어 부장님과 부총무님과 사전에 view를 한번 측정하고 네.
네. 자, 찍어줬어요. 아, 수비 좋네요.
오,
12월 12일 팀이 조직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동기들끼리이기 때문에 척하면 척 알거든요.
오래 봐왔다 이거군요.
그렇죠.
<laughs>
저희 동기들은 언제쯤 그렇게 될까요? 네.
아, 그렇군요. 아직도 화면이 많이 흔들린다고 하시는데, 아, 이거는 뭐 지금 제 기술력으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네.
지금도 흔들리나요? 제가 최대한 화면을 안 움직이는 쪽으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치열합니다.
오. 오!
연결됐어요. 슛까지. 하지만 좋은 수비였습니다.
이게 지금 아이폰, 제가 알기로는 이제 6S, 제가 이제 아이폰 6S를 쓰는데 아이폰으로 찍으면 이제 흔들리는 것을 방지해 주는데 지금 아이패드 기술력에는 아직 그게 실리지 않았나 봅니다.
네. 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수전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건 지극히 지금 제 눈엔 안 흔들리고 있는데,
그러게요. 좀 안 흔들리는 것 같은데.
네. 이 시다바리님, 네.
뭐 <laughs>
시다바리님 이거 아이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분.
아, 그런가요?
네. 아, 시다바리님이 제가 기억났습니다. 네.
네.
홍석우 아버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PUTV 이사님.
네. 자, 업사이드 아니고요?
네. 아프리카를 추천해주신, 네, 저희 그 장신선교회 감독님이시죠?
아. 자, 찔러줬어요. 좋은 패스.
오, 나이스 패스!
아, 키퍼 잘 나왔네요.
하지만 골키퍼 센스.
아, 지금 이성재 선수 멋진 패스 나왔는데요.
네. 오, 지금 역습 상황.
자, 다시 한번 키퍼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네. 아, 네.
팀의 두 차례 멋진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또 이제 또 방심할 수가 없네요. 바로 역습으로 이제 찔러주는 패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야, 킥, 좋은 킥을 보유하고 있네요.
킥 좋아요.
저 선수는 지금, 네, 저랑 이름이 같습니다. 영찬, 권영찬 선수.
아, 권영찬 선수군요.
네, 축구 잘해요, 저분도.
그렇군요. 네.
일단 센터백이 탄탄하면, 네, 그렇죠.
그렇죠. 센터백이 탄탄해야죠. 강팀의 조건입니다.
오, 지금 패스가 좋았다고, 네, 친절하게 같이 해설해주고 계신 우리 <laughs> 홍석호 아구님.
<laughs>
네, 좋습니다. 지금 밑에서 이제 협의회 임원분들이 함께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네, 저도 배고픈데. 네, 일단, 오, 너 나이스 패스!
네, 저 배가 고프네요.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아, 아쉽네요.
아, 네, 지금 하지만, 오, 지금 뒤에서 이렇게 밀었는데 저거 어깨빵이라고 하죠, 저런 걸?
어휴, 지금 뒤에서 밀었는데, 네, 어드밴티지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열렸어요.
연결됐어요.
이게 슈팅!
이성재 선수? 아, 이번에는 주발이 아닌 오른발로 때려봤는데요.
하지만, 네, 이성재 선수 이제 자칭 자기가 양발을 다 잘 쓴다.
아, 그런가요?
네.
네.
<laughs> 네네.
제가 잘 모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막기 상당히 까다롭고요.
일단 뱀 드리블을 조금 소유하고 있는데, 네네.
뱀 드리블 맞는 것 같네요. 네. keeping이 정말 좋고.
하지만 좋은 기회를 놓치는, 화면이 한 번에 다 안 들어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4층 view도 그렇고 5층 view도 화면이 한 번에는 안 들어와서,
살리나요? 아, 조금 길었네요.
네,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움으로 남아있는데, 네, 일단 최대한 덜 흔들리는 면에서 이렇게 안 흔들리는 각을 한번 찾아보려면 제가 저기 쪽 사이드로 가면 되긴 하는데, 한번 저희가 좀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이게 또 테스트 하니까 또 좋은 위치를 찾아서.
네.
아니야. 형님은 그냥 찍어주시면 되고요.
마이크를.
네. 아, 같이 가야 되네. 마이크 때문에. 같이 갑시다. 네, 저희가 화면을 한 번에 들어오는 위치로 조금씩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화면을 한 번에 들어오는 위치로 <laughs> 지금 다 같이 <laughs> 꽃게걸음으로 <laughs> 셋이서. 네, 일단은 최대한 그 줌과 이제 중계하시는 분들도 한 번씩 이제 영상을 확인하시겠지만 줌 아웃은 최대한 삼가해 주시고 한 화면으로 들어오는 쪽으로 해주시면 조금만 더 가면 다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하나 봐왔던 자리가 있긴 한데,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는 화면이 거의 다 들어왔어요. 이 정도면 뭐 조금만 더 갈까? 네, 됐습니다. 예, 여기서 다시 겸손하게. 연결이 끊어졌어, 와이파이.
아이고, 와이파이가 또 위치 따라서 달라지네요.
아, 네. 지금 와이파이 연결이 끊어졌는데, 네, 그 와이파이 연결 끊어졌으면 다시 키면 되죠.
연결됐어요? 자, 패스 연결은 됐습니다. 네. 자, 공격이 될까요? 사이드 족구. 아, 조금 길었네요.
네, 이제 와이파이의 약점이죠. 방송이 한번 끊어졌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이제 풀 영상은 계속해서 다른 카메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크게 걱정하실 염려는 없습니다.
네, 풀 영상은.
저희가 자리 이동을 조금 시도하느라고 그랬는데 사실 뭐 이동했다고 해서 한눈에 잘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와이파이를 위해서라면 만약에 한 번 더 끊어진다면 아까 위치로 다시 복귀하는 것도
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좋은 패스.
공격 연결됐습니다.
좋은 패스.
원터치로 내줬고요. 자, 이게 연결이 될까요? 잘 접었어요. 네, 수비 좋습니다. 권영찬 선수가 위치 선정이 정말 좋네요.
또 끊어졌어. 또 끊어졌습니다. 다시 원래 위치로 슬슬 꽃게 걸음을 갑시다.
네.
네.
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이제 처음 첫 경기라 시행착오가 좀 있네요.
네네. 네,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장신축구. 네, 지금 첫 경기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드로잉 깁니다. 아, 좋아요. 네. 장신리그에서는 드로잉이 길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바로 골까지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자, 헤딩 좋네요.
아프리카가 또 끊어져서 아까 원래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한 번에 화면이 들어오지 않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 이성재 선수 제쳤고요.
드리블.
아, 내준다는 게 역시 드리블이 안정적입니다. 무게중심이 낮고 한두 명을 휙휙 제끼는 아주 멋진 드리블의 소유자네요.
일단 12월 12일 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확실히.
네.
네.
자, 드로잉 길게. 오, 네. 지금은 걷어낸다는 것이 아주 위험하게 갔습니다.
이거 참. 네, 오늘 장신리그를 지금 함께 시청하고 계신 분은 한 3,000명 정도 되는 걸로 보이는데요.
아, 네. 생각보다 적네요.
네.
3,000분밖에 안 본다니. 네.
요즘에 좀 장신리그 인기가 좀 식었죠.
네.
네.
자, 코너킥.
코너킥. 네. 하지만, 네. 크로스와 패스. 아, 네. 지금까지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카메라 앵글 잡느라고.
<laughs> 네, 정신이 없으셨을 텐데.
<laughs> 네. 오우, 드로잉 길죠.
오, 네.
오, 역시 이거는 지금 네, 숫자가 공격이 비슷해요.
자, 이게 역습 숫자가 더 많습니다. 빠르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는 이 선택은 뭐였죠?
아, 조금은 이거는, 네.
네.
패스였던 것 같은데 조금 힘이 강했네요.
그렇군요.
양팀 다 그 12월 12일은 권영창하고 그리고 그 저쪽 성령충만도 센터백이 상당히 튼튼합니다. 공중볼이 좋고요. 어우, 지금은 공에 맞았는데요.
저런 걸 이제 등 트래핑이라고 하나요?
네.
그냥 맞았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호날두가 하면 등 트래핑, 저희가 하면 맞았다.
그렇군요. 네.
자, 네.
우와! 순간적으로 골대가 몸을 노출했는데 완전히 비어 있었어요. 지금 1대1도 아니었고 0대1 상황이었는데.
네. 지금 제 생각에는 그 성령충만 키퍼분이 아마 처음이시지 않을까.
네네.
네, 아까 네.
그렇군요. 스로인. 네, 약간, 네, 지금
네. 저 위치에선 안전하게 걷어나는 게 우선이겠죠?
그렇죠. 네, 반코트 경기까지는 아닌데, 오, 지금 뭐죠? 공격 숫자가 더 많아 보이는데요?
자, 이게 역습이 빠르게 가야겠습니다.
빨간색이라 그런가요?
자, 아, 지금은 아, 역시 좋네요.
오, 터치, 잠깐만, 오, 권영찬 선수가 얼굴로, 네, 얼굴로 막아내. 오, 하지만 이거 오프사이드였죠. 네.
권영찬 선수 상당히 좋습니다. 라모스 같네요. 좋아요. 네.
이거는, 네.
공격까지 갖춘 아주 멋있는 센터백입니다.
어쨌든 마무리를 하고 내려오는 저 모습, 이제, 네.
네.
킥, 오.
<laughs> 네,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나왔습니다.
네. 미안, 미안. 네. 네, 지금 이제 여태까지 스코어는 0대 0이죠?
네, 0대 0으로 성령 충만과 그 다음에 12월 11일 팀이 맞붙고 있습니다. 자, 이성재 선수 특유의 드리블 또 나왔습니다. 뺏기지 않고요.
아, 좋아요. 아, 하지만, 네, 도와주는 선수가 없네요.
아, 잘 막았네요. 네.
이성재 선수가, 또 다시 또 잡았죠. 네, 하지만
지금 코너킥을 만들어냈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심은 이제 김진엽 주심으로서, 네, 신학사 감독님이시고요.
네, 김진엽 주심. 아주 잔뼈 굵은 주심이죠.
잔뼈가 굵었네요. 여기서도 잔뼈 굵은 게 보이진 않지만, 네.
<laughs> 네.
<laughs> 준우승이었죠? 작년 리그, 지난 리그.
아, 코너킥은 오른발로 차시네요, 이성재 선수.
네, 양발의 소유자.
자, 올라왔습니다.
오!
헤딩 잘 걷어냈고요.
이거 어떻게 포스트 플레이 잡나요?
권영찬 선수 정말 악착 같네요.
저 투쟁심은,
아, 열어준다는 게 막혔고요. 자, 이게 역습이 빠르게 정교하게 좀 돼야겠습니다.
의도, 오, 이게 또 역수, 오, 잠깐만요. 오, 나이스 패스.
숫자 4대3이고요. 바로 때렸어요.
슈팅!
네.
방금 슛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각이 안 보였기 때문에 때리는 선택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좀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유효 슈팅까지 갔습니다.
그렇군요. 임선묵 선수가 제가 알기로 무회전 슛도 장착하고 있는 선수거든요.
아, 방금 때리신 선수인가요? 자, 골킥 연결됐어요.
네네.
연결됐어요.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성재 접었고요.
설마,
아, 조금 막혔네요. 때렸는데 발로 막았습니다. 네.
이야, 이거는 네, 골키퍼가 잘했네요.
아, 발로 막았네요.
골키퍼가 처음 출전하신 것 같은데, 네, 굉장히 지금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막아내는 모습.
네. 네, 어떻게든 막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결국은 축구는 득점, 헤딩.
자, 길게 찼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신호 주고받는.
12월 10일 3백이 상당히 탄탄하네요. 유기적이고 서로 간격 유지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오, 이게, 네, 하지만, 네, 오, 이거 조심해야죠.
자, 연결됐습니다. 아, 헤딩으로.
네.
아, 아주 침착하게 반응을 잘했습니다.
아, 시야가 좋았어요.
자, 숫자 많아요.
지금, 네, 공격 숫자가 더 많아. 오, 뭐죠, 이거? 오, 옵사이드 아닙니다.
좋은 패스 들어왔습니다. 자, keeping 해놨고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패스.
자, 연결됐어요.
오!
아, 지금은 백힐로 해준다는 게,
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게 만약에 백힐에 맞았다면, 네, 맞았다면 이제 또,
네, 연결이 됐을 텐데요. 지금 성령 충만도 하나하나 좀 맞아가고 있습니다. 초반에 좀 밀리는 형태인 듯 하다가, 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네, 오, 야, 이 킥은, 네, 거의 뭐, 과거 조예찬 골키퍼를 보는 듯한 그런, 네, 이제 부상 때문에 한동안 이제, 네, 이제, 오, 지금 터치가, 오, 야, 지금 성령충만 전력도 나쁘지 않아요.
킥 좋아요. 킥 좋아요. 네. 네, 예찬이 보고 싶네요. 네. 네, 축구를 못하죠, 한동안. 오, 잘 접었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저분도 지금 안 뺏기고 있고요. 오, 패스가, 하지만 어려운 패스였죠.
오, 연결이 바로 되네요. 네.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요?
바로 걷어냈습니다.
오.
자, 이성재 선수 잡았고요.
이성재 선수에게 또 오, 일단 이성재 선수는, 이성재 선수는, 네.
어우, 부드러운, 어우, 야, 이거는 발 밑, 킬 패스 들어왔어요.
오! 옵사이드 아닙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킬 패스 들어왔어요.
이거는 거의 슛!
업사이드 아니고요. 아, 엄청난 패스가 들어왔습니다.
아! 야, 이 방금 패스는 약간 지단 느낌이 좀 있었어요.
와, 지단, 이스코 느낌 났습니다.
네, 안쪽으로 감아서 이스코.
발 밑으로 공을 아주 잘 빼놨고요. 그리고 멋진 킬 패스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네, 골키퍼가 또 막아냈어요.
코너킥.
뭐죠 방금?
자, 우당탕탕.
네네, 우당퉁탕 슛.
아, 슈팅까지.
하지만 저렇게 마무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네, 굉장히 칭찬할 시도입니다.
그렇죠. 장신리그는 우당탕탕도 또 하나의 큰 공격 루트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우둥탕퉁탕.
아, 지금 짧은 패스.
이건 페이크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페이크.
네, 윙이 살려낸다면.
그렇죠. 아주 멋진 페이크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살려냈어요, 심지어. 오, 파울.
지금은 네, 파울을 얻어내는 임선묵 선수.
네, 임선묵 선수와 이성재 선수의, 네, 이성재 선수는 이게 뭐 파울이냐라는 그런 흐름이었고, 임성묵 선수는, 네, 그렇죠.
네, 장신리그가 또 주심 성향 따라 경기 양상이 상당히 바뀌기도 합니다.
네, 주장 완장을 찬, 오, 롱킥.
아주 거칠기도 하고요.
오, 지금, 네, 약간 좀, 네,
지금 주목할 만한 게
차가 헤딩을 하려나요? 피합니다. 네,
성령충만의 3백 라인이 상당히 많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뒤로 물러서기도 하고 그런 그 수비 라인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기도 한데 지금 이 팀은 확실히 라인을 올려서 수비를 하고 있네요.
그렇군요.
그만큼 좀 공격적으로 물러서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그러면은 지금, 오, 지금 근데 계속해서 공격 숫자가 적지 않은 느낌이 있거든요.
자, 네. 오! 됐어요. 연결됐어요? 마무리되나요? 아, 조금 흥분했었어요.
아! 이건 뭔가요?
아, 정말 멋진 찬스가 나왔는데 아쉽네요.
네. 이거는, 네, 이거는,
계속해서 골문 위협하고 있는 성령충만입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 이제 본인이 영상 돌려보시면 뼈아픈 실수가 될 수 있겠어요.
자, 지금 좋아요.
오, 이거 골키퍼.
어우, 네. 지금 키퍼가 좀 불안합니다. 성령충만. 자, 있어요?
하지만, 지금 세컨 슛! 걷어냅니다. 네.
12월 12일은 권영찬하고의 골킥이 아주 위협적인 공격 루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 골키퍼가 바운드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키퍼분이 경험이 많지 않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렇게 직접적으로 골키퍼 앞에 공간을 노리는 것이 상당히 효과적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네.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 야, 또 좋은 기회.
아, 권영찬하고 아주 등지면서 잘 막았습니다.
하지만, 권영찬하고 같은 센터백이 있으면, 네, 일단, 네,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네.
그러게요. 강팀들은 센터백이 좋습니다.
그렇군요. 강팀들 센터백이 좋군요. 또 누가 있죠?
장신선교의 송하성 센터백 맞으신가요?
네.
홍화성 센터백 맞습니다.
제 성함을 잘.
네.
그리고 지금은 군대 가 있는 저희 팀의 양소망 친구, 소망아 보고 싶다.
아, 양소망 친구도 이제 핫하죠.
네. 네.
네.
소망이가 정말 좋은 센터백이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신학사 준우승의 비결 중에 하나가 저희가 분석해 봤을 때 이제 센터백 그 이재건 선수의 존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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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제가 성함은 모르지만 신학사 센터백도 정말 탄탄했습니다.
그렇죠. 이재건 선수 영상 돌려보면 그냥 한 9골 정도 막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많이 막았네요.
네.
거의 득점왕인데요.
그렇죠. 그 정도 득점왕 드려야 되나요? 그러면? 네.
자,
어쨌든 지금 네, 스로인.
반대 비었는데요. 아, 조금
지금 네, 성령충만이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패스 되나요? 아, 네, 좋아요.
어떻게 어떻게.
지금도 3백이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오, 문태훈 선수 치달. 네. 하지만 네, 시저스를 한번 하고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네. 아무래도 12월 12일에 원톱 분께서 피지컬은 좋지만 스피드는 느리기 때문에 지금 바짝 올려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군요. 장점을 잘 살려야겠죠. 네.
자, 이성재 선수.
오, 이거 반대를 봤어요.
잘 봤어요.
반대. 하지만 조금 짧았습니다.
네.
또 역습 상황.
자, 여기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오, 지금 뭐죠?
계속.
네, 저기 저 앞에 저 선수.
성령충만. 아, 네. 권영찬 선수.
저 선수 잘해요. 지금 12월 12일.
네. 임선묵 선수인가요?
네, 임성욱 선수에게 이어준 선수 있잖아요.
아, 네.
포스트 플레이어.
그렇죠. 12월 12일 센터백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너무 흥미진진한데요. 지금 이제 어디가 무혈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면.
네. 자, 연결됩니다.
헤딩!
헤더까지 됐는데.
하지만 네,
아, 전반전이 종료됐네요.
전반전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네.